주택담보대출 만기가 사십오 년, 오십 년으로 늘어난 초장기 주담대 상품이 잇따라 출시되고 있습니다. 소득이 적은 서민층과 주택 마련을 원하는 실수요자를 위한 대출로 월 상환 원리금을 낮추는 고마운 상품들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최장 만기를 사십오 년으로 늘린 주담대 상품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상품의 최장 대출 기간은 변동금리의 경우 오 년이었고 혼합형은 삼십오 년이었으나 모두 사십오 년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금리 상승기 고객의 상환 부담 경감을 위해 최장 만기를 늘렸다며 대출 한도가 확대되는 효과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만기가 늘어날 때 대출 한도가 늘어나는 이유는 디에스알 규제 때문입니다. 현재 디에스알은 사십 퍼센트로 제한돼 있는데 내가 빌린 모든 대출의 원리금이 내 소득의 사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규제입니다. 예를 들어 연봉 오천만 원인 직장인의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연간 납부하는 원리금이 이천만 원을 넘기지 못합니다. 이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 월 백육십칠만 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요즘엔 거치식이 없고 매달 원금을 상환하는 형태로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 원리금이 백육십칠만 원을 넘지 않으려면 대출 원금이 사억 원을 넘기 힘듭니다. 원리금은 대출 원금과 이자를 합친 단어입니다. 대출 만기가 길어지면 매달 상환하는 원금이 줄고 결과적으로 월 상환 원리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 또한 늘어나게 됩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차주 입장에서 만기가 늘어나면 지불해야 할 이자가 많아집니다. 보통 대출 상품은 만기가 길수록 금리가 높은데 사십오 년이면 삼십오 년 상품보다 금리가 높겠죠. 또한 대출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총 납부 이자 양도 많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상승과 함께 한국의 주담대 금리는 상단이 칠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연말에는 팔 퍼센트까지 간다는 말도 나옵니다. 대출 금리가 이렇게 높아진 상황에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사기는 쉽지 않습니다. 초장기 주담대 상품으로 대출 한도가 늘어났다고 해도 수요가 급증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정부가 공급하는 정책 모기지 상품은 만기 오십 년짜리도 나왔습니다. 보금자리론과 적격대출 등이 대상인데 만기가 더 늘어났으니 소득이 적어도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결론, 대출을 잘 쓰면 부자되고 잘못 쓰면 쪽박 찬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